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일러입니다. 오늘도 역시 언어 관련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국어로 이것저것 이제 콘텐츠도 만들고 있고 뭐 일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렇게 뭐 많이 듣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처음에 이런 일을 많이 하기 시작했을 때 한국어 잘하시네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laughs> 들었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많이 좀 노력해서 계속해서 이제 뭐 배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정말 뭐 대학원이나 아니면 일터라든지 이런 데에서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고급 수준의 이런 어휘까지 다 이해를 하려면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많잖아요. 모르는 표현을 만나게 될 때도 있고 뭐 맥락에 맞지 않은 표현을 쓰게 될 때도 있고, 한국어에도 이렇게 한자 기반의 그 한자어가 엄청나게 많은데 이런 거에 대한 뭐 한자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사실 제대로 쓰지를 못하게 되는데, 근데 이런 이슈가 있다 보니까 배우는 입장에서는 저는 정말 끊임없이 그냥 모르는 거 있으면 찾아가고 그런 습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외국어를 내 걸로 만들고 싶은 입장에서요. 그래서 한국어를 가지고 계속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뭐 찾아보고 한자도 따로 배워보고 그 한자의 유래가 뭔지도 읽어보고, 뜬금없다 뭐 이런 표현이 있으면 왜 뜬금이라고 할까 하고 뭐 국립국어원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뭐 아 뜬금이 예전에 뭐 시장에서 금을 떠서 가격을 책정했는데 그게 없을 때 가격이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랜덤하다 하고 뜬금없다라고 이렇게 요런 것들을 찾아봐야지 뭔가 어허 하고 이제 기억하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저는 외국인으로서 이렇게 해야만 하는 입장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변에 그냥 자연스럽게 맥락을 통해서 흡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갖고 가는 것들이 많은데, 그런 거를 제가 제대로 쓰려면 조금 집착을 가지고 또 다시 확인하고 찾아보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관점이나 이 출발점이 좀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언어마다 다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도 본인 모국어가 아닌 언어를 배우실 때 만약에 그게 영어라면 그러면 영어에 대한 관점이 저랑 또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갖고 있는 어떤 가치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만 바라보실 수 있는 어떤 가치가 있을 거예요. 한국어를 배우면서 사실 이게 어느 언어든 상관이 없는데 외국어를 배울 때 어려운 부분들이 있죠. 영어를 배우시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고, 그게 여러분이 갑자기 몽골어를 배우기 시작할 때랑 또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를 배울 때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그것들 중에 몇 가지를 말씀해 드리면서 한국의 또 다른 어떤 특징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맞춤법이에요. <laughs> 여러분들도 아마 한국어 맞춤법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게 사실 맞춤법에 대한 관점 자체가 굉장히 다를 거예요. 한국어 원어민하고 영어 원어민하고 그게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뭐 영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미국에서 엄청 옛날에 맞춤법이 정해져 있지를 않았어요. 지금도 영어권의 국립국어원처럼 이렇게 언어의 맞춤법을 정해주는 데가 없어요. 그냥 사전에 따라서 그냥 사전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쓴다가 되는 거거든요. 누가 그걸 정해주지를 않아요. <laughs> 그래서 다들 조금씩 이렇게 다른 맞춤법들이 생기는 거예요. 뭐 영국 맞춤법, 미국 맞춤법 이렇게 따로따로 생기는 것처럼. 근데 진짜 옛날에 그런 사전들이 약간 자리가 잡히기 전에는 한 나라 안에서도 맞춤법이 어마어마하게 다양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의 미시시피라는 주가 있어요. MISSISSIPPI로 쓰는데, 근데 이거 다들 학교 가면은 주들 외울 때 미시시피 뭐 MISSISSIPPI 하고 이렇게 <laughs> 철자를 이렇게 외우는데, 근데 나중에 뭐 고등학교 때 뭐 역사 수업을 듣고 있고 미국 역사예요. 근데 그러면은 1차 자료를 볼 거 아니에요. 근데 미시시피라는 말이 나오는데 MYSSYSSIPPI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라에서 정해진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 지역에서 쓰는 맞춤법이 생기고 사람들이 다 서로 다르게 했었던 이런 시대들이 많았던 거예요, 미국은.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영어에 이상한 맞춤법이 있는 단어도 많고 전래된 단어들이 만약에 같은 글자, 라틴 문자를 쓰는 말인데 그걸 빌려왔으면 굳이 철자를 바꿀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차용하면 되니까 이렇게 영어에는 맞춤법이 엄청 어려운 것들이 많은 거예요. 말도 안 되게 그냥 발음과 맞지 않은 이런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영어 이런 배경이 있다 보니까 새로운 단어들을 배울 때 발음이랑 맞춤법이 일치하지 않는 건 너무 당연하다라고 <laughs> 이런 게 오히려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이런 거 가능한 좀 맞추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맞춤법이 자주 좀 달라지게 됩니다. 규칙대로 오히려 할 것 같지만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확률이라는 말 있죠. 확률. 그러면 확률 이렇게 리을 유 리을인데 그러면 다른 이렇게 률자가 들어가 한자잖아요. 이 한자가 들어가는 그 다른 단어들도 비슷하게 률로 갈 것 같은데 뭐 백분율로 할 것 같은데 백분율로 한대요. 그래서 이거 자꾸 달라지니까 아, 왜 이러지? 이걸 그냥 그대로 했으면 되는 건데 싶은 경우가 있고 그걸 외우기가 좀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고, 근데 어쩌다가 그냥 발음이 자연스럽게 백분율이 하기가 어려워서 백분율로 바꾸게 되는데 그게 이제 공식적인 맞춤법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건 이해가 돼요. 너무 이해가 되고 너무 쉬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laughs> 시대에 따라 확 바뀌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 입장에서 이거 약간 계속해서 확인하고 싶어져요. 예를 들자면 역할.
<laughs> 역할이라는 말이 요즘에 어떻게 쓰는지 지금 사실 쓰라고 하시면 뭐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역할 있고 역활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그 반대인가? <laughs> 근데 어쨌든 사람들이 이렇게 발음하니까 발음하는 대로 표기를 하자. 근데 그렇게 했다가 근데 이게 사람들이 어떤 한자인지를 헷갈려 했을 것 같아서 그러면 또 다시 바꾸자. <laughs> 그러면 또 다시 바뀌어요. 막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맞춤법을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언어 중에 하나라는 게 의외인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어는 웬만하면 발음하는 대로 쓰지만 그런데 아주 간혹 갔다가 또 그냥 규정대로 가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것도 그 규정이 바뀌고 아니면 가끔씩 출판사마다 그게 약간 띄어쓰기라든지 이런 거 바뀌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 표기 이런 띄어쓰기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또 하나가 <laughs> 있는데 이제 어학당에서 문법을 가르치잖아요. 뭐 은대 는대를 가르치고 뭐 하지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이제 문법을 가르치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뭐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하나가 을, 수, 밖에라는 이런 문법이 있잖아요. 뭐 할 수밖에 없다 등등 이런 식으로 쓰는 거. 근데 제가 어학당 다니고 있을 때 오랫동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었는데 미국에서 시작할 때는 을, 수, 그러니까 을 띄고 수 띄고 밖에였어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어학당을 다니고 있는데 그렇게 썼어요. 틀린대요. 근데 을 띄고 수 밖에 띄고 이렇게 쓴대요. 그래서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제 바뀌었대요. 그냥. <laughs> 그냥 바뀌었어요. <laughs> 근데 그런 규정이 이제 바뀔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따라가기가 힘든 것 같고, 그러니까 외국인이니까 맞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안 맞을까 하고 이게 바뀌니까 또 바꿔야 되는데 그게 답답한데 이게 왜 내가 따라가지 못할까 싶은 이런 느낌이 생겨요. 그래서 아, 역시 이제 한국어 너무 어렵다. 외국인이니까 못하겠네 하고 이런 순간이 와요. 그런데 사실 한국 사람들도 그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 <laughs> 그런 걸 나중에 깨닫게 되면 아, 이게 그냥 한국어를 하면서 느끼는 특징 중에 하나일 뿐이었구나. 예, 이런 걸 이제 깨닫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제 영어 맞춤법이랑 좀 비슷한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면서 이렇게 영어 맞춤법이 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이상한 것들이 있을까? 그건 미국 사람들 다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외워야 된다는 걸 받아들이고 자기가 자꾸 철자가 틀릴 거라는 걸 받아들여야 됩니다. <laughs> 예, 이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한국어를 배우는데 많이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발음인데요. 물론 한국어에 있는데 영어에 없는 발음들도 있어요. 근데 뭐 영어에도 사실 어쩌다가 갑자기 어떤 거센 소리가 나오거나 된 소리가 나오거나 그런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 케네디라고 하면 K 소리인데 근데 케네디가 스카이로 나오지, 케네디랑 스카이의 그 K가 다른 것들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약간 영어의 된소리처럼 한국어의 된소리랑 같진 않지만 스카이로 이게 처럼 나오고 케네디로 하고 크로 나오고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것들이 있긴 있는데 그거는 한국어의 어떤 거센 소리, 된 소리랑 그냥 일반적인 발음이랑 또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배워야 되죠. 그래서 다 열심히 이렇게 어떻게 구분할까 하고 빠, 파, 빠 하고 까, 카, 까 하고 이렇게 다 연습을 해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연습을 하는데, 그런데 다 외웠잖아요. 다 할 수 있게 돼요. 그런데 대화를 하고 있고 사람들하고 어떤 소통을 하고 있는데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말만 가지고 표현하는 게 아니고 억양도 있고 강조도 있고 말을 어떻게 목소리를 바꾸는 거 있잖아요, 얘기를 할 때. 그래서 영어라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억양이 바뀌고 이 강조가 바뀌는 게 감정을 그대로 나타내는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바다를 보러 가고 싶어요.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 보는 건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 볼 때 "Wow, oh my God, it's the ocean." 이렇게 "Oh my God" 이렇게 우리가 "Oh my God" 할 때 그냥 "Oh my God인 거죠. 그렇게 일반 발음이에요. 그런데 완전 아, 너무 좋아요 얘기를 할 때 이게 <laughs> 그냥 "Oh my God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된 소리가 나와요. 자, 이런 변화가 있는 게 영어에는 감정을 실어주는 방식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한국어로 그런 거를 하면 이상하게 나오죠. 근데 저는 그 습관이 몸에 배어 있는데, 그러니까 한국어로 표현을 하는데 뭔가 기분 되게 좋아진 거 있어요. 그러면 와, 이거 진짜 강조를 하고 싶은데 그래서 기분이 이렇게 되는데 뭔가 압력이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갑자기 된 소리가 <laughs> 나오고 이렇게 거센 소리가 나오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감정 조절을 하면서 감정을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바다를 처음 보는데 와, 바다다 하고 이렇게 바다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튀어나와요. 아니면 진짜 좋은 일이 있을 때 너무 좋으니까 아, that's so awesome 하고 이렇게 짜내는 이런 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한국말로 이런 걸 하게 되면 <laughs> 와, 좋아! 너무 좋아! 하고 이렇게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약간 감정을 조절하면서 심리를 조절하면서 발음을 시키고 또 사람들하고 공감을 할 수 있느냐, 이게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근데 방법을 찾아내게 돼요. 그래서 와, 좋아! 이렇게 하기보다는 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냥 너무에다가 하면 괜찮은 거니까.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찾아내고 약간 편법으로 이렇게 하면서 좀 해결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지금도 확실히 그게 좀 드러날 때가 있더라고요. 세 번째로 한국어를 배우는데 굉장히 어려웠고 이거를 좀 다루면서 극복하려고 하면서 한국어에 대해서 뭔가 와, 흥미롭다, 되게 신기하다 깨달은 게 있었냐면 이거였어요. 일단은 한국어로 뭔가 가끔씩 표현을 맥락에 약간 맞춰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여러분이 회의에 나가가지고 사업 기획을 발표를 할 건데 거기서 줄임말만 쓰고 신조어만 쓰면 이상하잖아요. 사람들이 약간 무슨 이런 공식적인 자리에 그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재적소의 표현을 써야 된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였잖아요. 그래서 고마움을 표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아, 친구야 고마워. 이렇게 말하는 게 진짜 자연스러운데 굉장히 공식적이고 격식 차린 자리, 상견례를 하는데 고맙습니다도 많이 할 수도 있지만 뭔가 감사합니다 더 많이 튀어나오는 이런 공식적인 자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한국어를 배울 때 사실 고맙다랑 감사하다는 이렇게 같은 것 같은데 어떻게 다를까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다가 많이 물어봤어요. 이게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뭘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뭐 어떤 사람들은 차이가 없다. 아예 그냥 둘 다 똑같은 뜻이고 그냥 다른 표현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감사하다는 한자고 고맙다는 이제 고유어이니까 고유어를 더 쓰는 게 좋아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대신에 고맙습니다라고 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고, 심지어 그것 때문에 한번 혼난 적이 있었어요. 제가 한번 이제 친구들이랑 와인바에서 그냥 놀다가 나갔는데 계산하고 나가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나가려고 그래요. 근데 그 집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고맙습니다라고 해야죠. 우리말을 써야 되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나 보다 하고 그 다음에 막 신경 쓰게 됐어요. 그래서 제 발표 자료에 고맙습니다로 이렇게 바꿔 쓰고, 근데 그거를 대학원에서 고맙습니다로 끝나는 발표 자료라든지 이런 거를 좀 많이 쓰니까 또 선배들한테 지적을 받는 거예요. 이건 여기서 이런 것보다는 좀 약간 뭐 교수님 앞에서 약간 감사합니다 이런 걸 하는 게 좀 더 좋다, 좀 더 격식 차린 것 같다 하고, 도대체 뭐가 맞는 거예요? 이게 진짜 너무 어려운 건데 같은 말이라면서요. 같은 말인데 또 다르다면서요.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한참 동안 이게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안 됐는데 미국에서 한번 어떤 한 학교에서 한국어 몰입 교육 기관이 생긴 거예요. 근데 이건 굉장히 미국 안에서 한국어 교육을 굉장히 제일 잘하는 곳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걸 시작하신 분이 엄청난 한국어 교육학자고 한국에 있는 그런 토픽 시험이라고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자문을 해주시는 정도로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인정을 받으신, 원래 이제 한국계 미국인이시고 원래 한국에서 태어나고 나중에 이민을 가기는 하셨는데 되게 훌륭한 분이세요. 근데 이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이 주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건 저는 이제 배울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사람들이 기호에 맞춰서 표현을 해야 되는 것 같은 분위기가 되어가고 있는데 뭐가 맞는지 모르겠고 막 제가 잘하고 싶은데 뭐가 맞을까요? 하고, 근데 뭔가 이 표현은 사실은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라는 말을 했어요. 근데 그분이 차이가 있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되게, 되게 명확한 차이가 있는데요. 이렇게 뭘까요? 또 이렇게 고유어 한자어 얘기를 하시는 거죠? <laughs> 이랬더니 아닌데요. 훨씬 더 기본적인 근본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설명해 주시는데 하나는 동사고 하나는 형용사래요.
근데 생각해보면 너무 맞는 말이에요. 아니, 왜 그동안 누구도 그거를 말해주지 않았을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이게 감사한 일이 아니라 고마운 일이고, 고마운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너무 다른 거잖아요. 고맙다가 동사가 되려면 고마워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감사하는 거지, 감사는 감사를 이렇게 감사를 어떻게 형용사, 감사적인 건가? <laughs> 그 형용사로 바꿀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 동사예요. 명확하게 다른 건데, 고맙습니다가 저의 어떤 마음 상태를 형용하는 거고, 감사합니다는 제가 행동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한번 느끼면 허걱하는 순간이 오는데, 한국어에는 이런 게 은근히 많더라고요. 되게 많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형용사하고 동사를 거의 섞어서 혼동이 되게끔 쓰고 있는 게 되게 많은데, 뭐가 맞는지를 모르겠고, 그냥 쓰는 방식이 맞는 건가 아니면 어떤 규정된 방식이 맞는 건가 모르겠지만, 사실은 형용사 동사의 차이가 있는 거고, 그걸 한번 인식하면 언어가 훨씬 더 깊어지는 거 있어요. 뉘앙스가 막 층층이 쌓여지듯이 이렇게 뭔가 더 알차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한 거죠. 한국어의 동사와 형용사의 경계선이 엄청나게 애매하지만, 근데 그걸 넘어가면 확실하게 뉘앙스가 달라지는 거? 예, 그건 이제 저는 이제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울 때 동사, 형용사의 차이를 좀 느끼면서 헉, 이런 표현이 있구나라고 느끼는 부분들이 확실히 있었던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추운 날일 수도 있는데 추울 수도 있고 추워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동사화시키는 방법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걸 저만큼 이렇게 흥미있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예, 그건 저는 너무 좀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고 꼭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감사하다고 고맙다라는 말을 들어보실 때 한번 다시 이렇게 어? 그러네? 하고 이제 다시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또 얘기를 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그건 이제 좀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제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으로서 어려워했지만 그거를 이제 배우면서 또 느낀 한국어의 약간 신기한 어떤 흥미로운 특징 같은 것들을 좀 공유를 해봤는데요. 사실 이런 거 말고 훨씬 더 많으니까 이제 한국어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하고 영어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하고 다른 언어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 같이 얘기를 나누어 보고 싶은 것들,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많을 거니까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나 듣고 싶은 이야기나 궁금한 것들을 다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이렇게 다 함께 타일러 학당에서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어 보는 걸로 하고요. 바이!